아야, 첫 비행기 이렇게 버렸구먼. 몇 시야? 세 시네. 아, 진짜 어제 새벽 세 시에 로 하면서 멍 때리면서 하니까 이게 새벽 세 시인지 오후 세 시인지 몰라가지고 <laughs> 진짜 밖에 쳐다보고 있었네, 진짜. 아, 순간 그 이게 오후 세 시인가 새벽 세 시인가.
아니, 나 아무도 없겠거니 하고 들어갔는데 그냥 그런 게임하고 있더라고.
어, 스토리 밀고 있었을 거예요, 그때.
대단하더라.
아무리 생각해도 샘물 쳐다보기에 에포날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막 미루고 있었지.
그 쿠르잔 새로 밀면은 뭐 또 나오.
거기 되게 쉬운 거 하나 있어요. 그냥 가만히 서 있기 하나, 한 오 초간 서 있기 있어. 오 초간 서 있기.
쿠르잔 언제 미냐?
우리 좀 금방 밀어요.
또 금방 밀어.
그 공방, 그 공방도 뭐,
생각보다 그 다 다 안 밀어도 되고 대륙까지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노핑이 뿌락지 한 명.
노핑이 어디에요?
노핑이 어디야? 아, 저 뒤에.
응, 짤집.
갔다 올까? 형?
어, 내가,
네. 응? 노핑 가란 거 아니었어?
아, 에미사 열받네.
가서 꼬라박으라는 소리요.
어어어.
이게 뭐냐? 알파에 차 두 대 있으니까 이따 나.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총이 날 반겨줄까?
움프, 움프.
움프? 맞다.
움프는 총.
로, 로션 형은 이제 처음 듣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네. 승화 형은 처음 듣지. 승화 형 요즘 움프가 그렇게 좋대요.
귀를 막고 있어 지금.
대답, 대답이 없는데?
충, 충격, 충격스러운 말에 지금 할 말을 잃은 거 아니야?
아니야, 움프 좋대, 요즘. 형 듣고 있죠?
기절했, 기절한 듯.
실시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형 아니죠? 듣고 있는 거죠?
<laughs> 어, 여기 움프 있다.
바뀌었고 있.
여기 움프 있다. 움프 있다.
아, 개소리 좀 작작해
형 요즘 움프가
여기 움프 있다.
진짜.
그렇게 좋대요.
뭐 움프가 좋아.
움프 있다니까 여기. 여기 움프 움프.
움프가 그렇게 좋다는데 이상하다.
움프 움프.
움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에어 형 아까 노핑 어디였어요?
움프 가져가.
여기였어요? 에어 형?
음, 정확히 여기 내렸어. 높이.
아,
이거 기딱 줘야겠다. 어딨지? 딱 어디 갔냐? 나 이거 줄게.
어떤,
에미사 줄게.
오,
어, 뿌락지가 쏘는 것 같은데?
풀 파츠는 아니긴 한데 소음기 달아놨다. 배율 알아서 붙여.
누가 쏘는 거야 이거?
나.
음, 있다.
아, 뭐야.
보정기 필요하신 분 있나요?
필요.
두 개, 두 개요. 한, 하나 더.
오, 뭐야. 조업버가 줘가지고 풀 파츠 됐어.
나도 필요.
보정기 줘? 겠다?
응.
아니, 로즈는 못하다.
어떤 거?
보정기, 보정기.
어, 남으면 줘, 남으면.
아니, 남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아, 그래.
필요해?
있으면 <clears throat> 땡.
이제 애형, 애형 갖다 주면 돼.
어, 조업버 개머리판 있는데, 이거.
아니야, 나 있어.
노란핑이 어디야? 잡으러 가야 되겠다.
저희 짜이집.
잡으러 갈 사람.
애형, 멈춰.
쐈는 미동이 없더라.
차 타고 잡으러 갈 사람.
가자.
해가
여기 비호 있다, 이따 타고 가자.
이 시원하게 온다. 소리 좋네.
선착순 한 명.
혼자 가면 무서워서 그렇지.
그럼 뭐 쓱 지나갈 테니까 쏘는지 한번 볼게요.
됐다. 난 진짜 이제 완벽해졌어.
저기 노핑 쪽이라 그랬네.
여기 어딘가 있지 않을까? 안 털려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차 이걸로.
그러게. 안 보이네.
나 이 차 탈게. 왜 안 보이냐? 뿌락지 어디가?
어, 열려있네, 이 집. 나머지 안 탄 거 보니까 보신가?
그냥 그런 나 삼 배율 필요해.
응?
사 배율이나.
삼 배율 아까 저기 왜 이렇게 돌아다니던데? 삼 배, 사 배 이상 갖고 오면 내가 삼 배랑 교환해 줄게요.
아니야, 앞으로 줘. 배율이 아예 없네.
어휴, 씨발.
보신가 보다. 털다 말고 그거 보니.
오.
우리 근데 거기 다 털었나?
응.
그 알파. 그냥 이 짜이집 털어야겠다.
어디 갔대? 어, 뭐지?
꿈가방 없나?
다, 아, 안 털려
여기 삼 배 있다.
응?
있는데?
나 먹을래.
내가 들고 있어. 여기 짤, 이거, 찐집 하나랑 짤집 하나만 털고 나갔나 봐.
뭐, 뭐야? 야, 무서웠나 봐.
같아.
에이아이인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내가 차 기가 막히게 세워놨음. 야, 어떻게 저렇게 예술같이 세워놨을까? 야, 기가 막히네.
예술가. 어, 씨포다.
이야.
형, 탐색, 탐색량이 결국 안 끼고 다니구만.
그냥 그럼 토미건 있다, 토미건.
토미 건?
토미건, 토.
아, 토미 건. 아, 근데 토미 건 지금 하면은 좀 빡세. 이제 점 사오 탄이 없어서
<laughs>
많이 모아놨어야 되는데 미리.
점수, 여기 토미 건 또 있다.
점사 몇 발 있어요?
그러면은 삼십 발짜리가 총 다섯 개인가 백오십 발이네.
아, 전직해야 되나? 어디 어디 어디.
그, 그 집에 하나 있고, 이 집에 하나 있고. 아니다. 거기 하나 있고, 여기.
전직! 으차.
주, 주황핑, 주황.
전직 완료?
아, 이거 그냥 에이케이 써야 되나? 손잡이가 안 나와.
이 정도 전직이면 만족한다.
못 나와. 못 나와.
이상고추 탈까? 아니네.
바로 앞인데요?
이 대륙이네.
네, 이거 저쪽까지 이쪽까지 넘어가면 그때 타고 지금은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비상고추 인대만 찍어놔야겠다. 아까 이 집이었나?
이야, 추역추
경호출? 나 들고 있어.
들고 있대.
아, 뭐, 비상호출?
어, 나 들고 있어.
어.
이야, 준비된 사나이.
오탄 부족한 말에.
아, 본인도 부족한 거 아님?
응?
아, 본인도 부족한 거 아님?
아, 나 오백사십 발 있어.
부족한데?
<laughs>
두 번 쓰면 끝나잖아.
어? 아니야, 괜찮아.
그냥 그러면 사, 오탄 또 있다.
에헤이. 여기서고 여기.
그냥 그런 장전할 일을 안 만들면 되는 거야.
에? 이야, 다 죽이겠단 마인드인가 봐.
아니야, 아니, 난 지금 최적화야, 지금. 왠 줄 알아? 하나 썼다고 장전하지 않거든.
응. 다른 걸로 장전하나 봐.
총을 바꾸는 거지.
진짜로, 진짜로 메고 있어, 지금. 응, 왼쪽 백오십, 오른쪽 백오십, 어? 합쳐서 삼백. 장난이지.
뭐라는 거야? 소리 난다.
어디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일로 내려가면 안 돼.
여기 위에 집 여기 파밍할 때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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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지, 그지.
파밍할 때 여기.
음.
음.
어, 형 지금 보니까 삼색량이네.
삼성향이 없는 사람이 있음?
응? 아까 이상한 옷 입고 있었는데.
나.
어제 삼성향이가 없을 수 있어.
나는 맨날 광산을 안 캤어.
저런. 아, 배율이 마음에 안 들어. 음, 사배. 삼 배 남는 거 버렸어요.
소리가 너무 크다. 이거 문 좀 닫아야겠다. 아, 빗소리 너무 크다.
추적, 추적. 그 산옥에서 나는 소리.
야, 애형 뛰잖아. 말려.
<laughs>
애형한테 쏘, 애형 총 쏠까?
오케이. 보급 떨어졌다, 보급 떨어졌다, 보급 떨어졌다. 탈 사람은 선착순 한 명, 선착순 한 명, 선착순 한 명, 선착순
야, 가깝다, 가깝다. 그냥 그럼 가자.
응.
한 명.
어.
저 오빠가 먼저 타겠구만.
네, 소리 소리.
근데 밑에 낙하산 피워야 돼, 저기. 아니다, 옆으로 내려가면 되겠다. 형 포기해요. 어차피 분양 그러니 빨라, 이거.
어디야? 안 보여.
정면, 정면, 하틴 쪽.
여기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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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응.
우리가 위에서 백업해줄게.
여기 사람 없겠지?
야, 차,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바로 옆에 차 있네. 씨발 저거 뭐 차 있다. 차 있네.
형, 형, 우리 왼쪽인데?
어, 기절했어. <laughs>
홍재형, 우리 왼쪽이에요, 소리.
응, 총소리 가까워.
어디 어디.
바로 앞인 것 같은데?
어?
야, 차 타고 씨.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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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 죽었네. 어, 여기 다 죽었네.
아, 여기 다 잡은 거야? 뭐야?
받아왔어.
아,
에미
어, 에미사고 에미사고로 다 잡았어.
뭐야. 에미사로 다 잡았어.
뭐야?
미쳤네.
야, 보급 여기 있다. 야, 보급 떨어진다.
아, 보급, 보급 먹고 오자.
아, 저기,
우리는.
보급 창고 안에 있어.
저기네.
우린 보급 먹고 저기 먹어.
어땠어 형? 어땠어?
주황핑,
파핑했어, 파핑.
찍어놨어, 찍어놨어.
주황핑, 주황핑?
주황 창고 그 컨테이너 쪽에 있어.
응. 비오도 온다, 비오도 온다.
빨리 먹고 튀시다.
아, 개야무졌다 씨발.
이 에미사고로 저걸 다 잡아버리네.
어, 홍정 이거 우리 위에 먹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응, 어, 어,
뭘까요?
위에,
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뭘까요?
위에 떨어질 것 같은데.
어, 엠지쓰리.
엠지쓰리? 아니야, 이거 쓸 수 없어.
왜? 하나 반, 반반씩 쓰면 되잖아.
지금 아, 근데 탄이 너무 무거워 저거.
아, 그렇구나.
어.
얘네, 어, 형, 한 명 내렸어요. 한 명은 안 내리고 한 명은 내렸어요.
저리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갑시다. 또 저 백업 갑시다.
형 한 명 또 내렸어요? 이쪽 산 먹으려는 것 같아요.
어, 내린다. 백업 가야 돼. 가자, 가자.
응, 보인다, 보인다.
드링크 빨아요?
그냥 그, 그 뒤늦게 내리는 애 어디 내리는지.
위에 있어, 위에. 아직 날고, 어, 없어, 안 보이는데 또?
어디 갔냐?
이쪽 어디 내린 것 같아. 한 명은 사원으로 들어가.
얘네 먹고 갈까?
드링크 좀 던질 거 좀 많이 들어야 되겠다. 던질 거.
던질 거 있어야 될 것 같아.
비상호출 이제 버려.
어, 사운드 난다. 사운 쪽.
육 배, 육 배 있다.
던질 거, 던질 거.
육 배, 육 배 먹어.
빨리 와야 돼. 여기 둘 내렸어.
갑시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갑시다.
그냥 컷 냈어?
한 명 더 있어요.
응.
어디, 어디쯤,
한 명이 우리가 아까 보급 먹으려고 내려간 쪽에 간 건데.
어디쯤 있는 것 같아요?
내려간 쪽?
한 명 이쪽 어디 있어?
일단 기절은 여기였어. 노핑.
오, 그만, 그만 가, 그만 가. 주황핑은 뭐야?
뭐, 그쪽 뭐 있을 것 같은데. 사원 올라가 보자, 그럼 그냥.
근데 이 노핑이 아래로 내려오고 있었거든? 아, 저기 있다.
Hello. <laughs> 아, 아저씨 여기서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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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였어?
내가 아, 아저씨가 너무, 아, 드링크 너무 많아. 드링크 좀 뿌릴게요, 여기에. 드링크만 있는 거에 좀 뿌릴게요.
그, 나 총 좀 바꿔야겠다, 이제.
드링크 너무 많아. 어, 뭐야, 여기 삼각바 온전한 채로 있어. 이거 온전한 거 하나 있다, 여기. 조금 살짝 그을린 거 하나 있다.
딱, 딱 입어, 기딱, 기딱.
어, 그래? 빠, 까빠, 까빠.
연막을 챙길까?
이갑바 새 거밖에 없는데?
아니, 여기 있어, 있었는데? 아, 비켜봐!
상관없어.
<laughs>
아니, 나 음료수 너무 많은데? 일단 입에, 입에 넣어, 일단.
서클 바뀌었다.
여기, 여기 드링크, 여기 드링크 네 개 남았는데, 여기 네 개 있잖아, 드링크. <laughs>
저기 아래, 아래 시체도 많을 텐데.
아래 시체 좀 털어, 털고 온 거예요.
아니, 약은, 근데 약 충분해가지고, 던질 거면 좀 챙기면 될 것 같아.
우겨 넣어, 우겨 넣어, 우겨 넣어. 약 우겨 넣어.
이건 다리 쪽 아니면 이 아래 집인 것 같아.
응?
던질 거면 좀 챙겨가야
아, 너무, 아, 이 판 너무 맞돌이로 재밌구만.
<laughs>
어디야?
안 보임.
근데 들어가야 돼, 자기장 어차피. 어?
어?
바로.
저 밑에네.
이거 맞돌이 할 수 있을 것
이 씨발놈들.
어, 야, 이거, 이거 좀
같은데?
가자 씨발.
가깝다?
가자!
니는 뒤졌다.
바로 밑에 있다, 바로 밑에 있다, 바로 밑에 있다. 개놈의 새끼들.
에미사고 맛 좀 봐라 씨발.
보여?
야, 보급 또 떨어졌다. 하티네.
보여, 보여, 보여?
어, 여기 있다.
아유, 화염병이야.
아니, 씨발.
아유, 거, 그거 화염병이야, 이 자식아. 화염, 화염병.
이게 에미사고 다 이렇게 자식아. 그
씨발, 저, 존나 괴롭히네.
끝 아님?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근데 얘는 기절이었잖아.
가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근데 저기, 어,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어. 아래로 내려간 것 같아 나머지는.
어차피 가야 돼.
저기 방금 세 명 있었지.
어, 앞에, 앞에 사람.
어, 홍재호 쪽에 있나 본데? 형, 형, 우리가 봐줄게.
대기, 대기, 너무, 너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핑 찍어줘. 형 핑만 찍고 싸우지 마라.
여기 돌멩이? 노핑?
오케이.
어, 나 아직 안 탔어.
어, 내려가고 있어. 나 차 타고 내려갈게요.
씨발, 이거 낙하산이 안 펴져, 씨.
<laughs> 그거 그거 가면 좀 새끼다. 다리 뭉개져.
어, 잠깐만. 어, 오른쪽, 오른쪽에도 있다.
그냥 그럼 차로 빨리 역으로 끌어.
오른쪽에 하나 뛰어오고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저 보급 쪽에 사람 있어.
저기 있네.
보여요? 그럼?
노핑 근데 보신 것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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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다, 두 명이다. 여- 여기, 여기 앞, 앞에, 앞에 두 명. 하나 기절? 여- 여기 팀 끝?
어, 에미사 보급 끝? 보급 바사다는데?
응, 잡았어 잡았어.
아, 보급에 붙은 거 죽었어?
보급 바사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보급이랑 얘랑, 얘랑 같은 팀이었나?
가자.
그럴 수도 있고, 일단은.
여기 팀 끝났거든?
어, 기타 근데 그 오른쪽 조심해. 아까 그 우리 나랑 그냥 그러니 건드네.
근데 우리, 우리 바뀌었어.
아, 오케이.
근데 여기 아니, 여기도 아니에요, 지금.
또 들어가야 돼.
나 있는데. 여기 절벽 위로 올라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나 보급 먹으면 안 돼.
아,
어, 뭐야. 내 옆에 쏜 새끼 누구야?
어, 어디?
야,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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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끝에.
아, 보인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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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초록.
여기, 여기, 여기. 어, 바사단.
어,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뭐야. 한 명 남았는데?
뭐야.
뭐야, 어디서?
나 그럼 절벽 위에 올라가서 놀고 있을게요.
뭐야, 치킨이네.
나 그럼 보급 먹고 올게. 안 돼! 보급 잠긴다!
아, 너무 쉬운 쉬운다 게임이.
안 돼!
이거 안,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잉. 올라가진다.
일단 기딱은 죽었고.
아,
아, 이게 안 올라가지네. 여기 있어야지, 뭐.
아, 에미사고 몇 발 못 쐈는데. 아 씨.
알 수 있다. 왜 에미사고로 한 스쿼드 닦아놓고 왜 그래? 아니, 두 스쿼드 닦았네, 두 스쿼드 에미사고로.
아, 이거 참 이거 척에 피가
어! 어, 죽을 뻔했어.
으, 으, 트,
어? 척에 피가 안 말라 이거.
이거 기딱 죽으면 스노우볼이다.
어, 뭐야, 끝났는데?
어, 뭐야.
뭐야?
아, <laughs> 경박사 뭐야.
아이씨.
<laughs> 경박사 뭐야.
뭐야?
어, 어디서 죽었니,
야,
이 뭐 하지도 않고 끝났어.
친구? 난 열심히 했음. <laughs>
아, 존나 재밌었다.
소리 너무 좋네.
우리 항상 첫판이
야, 토미 건으로 먹었지, 이거 봐. 토미 건으로 먹었지.
응.
맞지? 에미석으로 먹었지? 어?
토미 건으로 먹었지.
응? 다른 총 들었으면 어? 이 정도 퀄리티 안 나왔어.
어, 그냥 그래 술, 아, 뭐야. 그냥 그냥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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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
야구,
빨리 후라이팬 들어, 빨리 후라이팬. 어, 내가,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야구 됨? 후라이팬 어딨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던져보세요, 던져보세요.
아, 여기, 여기. 일구 갑니다. <laughs> 꽉 들어간 타구.
이거 되나 이제?
핫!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냥 맞고 나간 것 같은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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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왼쪽 그 살짝 휘둘러봐, 한번 휘둘러봐. 아, 그렇게, 어, 그렇게, 오케이. 그쪽 위로, 그대로 그 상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 느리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돼, 꺼졌어.
안 돼.